네, 중계기 전원 공급기가 죽은 게, 어, 지금 주차장 쪽에 하나가 있고 여기 내부 쪽에 하나가 있는데, 주차장 쪽에 있는 거는 일 계단 바로 입구에 있어서 일 계단 걸로 판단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아마 그거는 주차장 쪽으로 사용하는 거고, 이 계단에 있는 전원 공급기가 일 계단하고 이 계단하고 같이 쓰는 내용. 근데 이제 디씨 전원은 이제 살아있고, 이제 전원 공급기 자체로는 살아있다고 이제 나오는데, 전원 공급기 내부에 보면은 이렇게 휴즈가 하나 나왔네요. 그래서 이제 원인은 여긴 거는 같고, 디씨 전압을 이제 재보니까 이제 여기에서도 디씨 전원을 재보니까 여기서도 디씨가 안 나오겠지 뭐. 나오면 이상하지. 디씨 전원을 쟀는데도 아까 저쪽 중계기에서 잰 것처럼 이 점 칠 볼트 밖에 안 나오겠죠. 그래서 디씨 휴즈를 이제 어, 몇 암페어냐, 에프 투, 아, 여기 휴즈 끊어진 거 보이죠? 이제 정상인 거는 정상인 것과 비정상인 것 비교해 보면 끊어진 게 보이죠? 여기 용량은 안 써있네. 이 아저씨들이 좀 써놓지. 일단 휴즈부터 교체를 하고 다음 작업을. 자, 이제 용량 휴즈가 여기 보면은 보일란가 모르겠네. 이백오십 볼트 십 에이라고 이렇게 나와있죠. 십 암페어 용량. 그러면은 교체할 것도 교체할 것도 이백오십 브이에 십 에이짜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로 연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연결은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디씨 전압을 이제 한번 재봐야 되겠죠.
네, 이제 디씨 전원 재니까 이십사 점 구삼 볼트 이제 정상으로 올라오네요. 이렇게 해서 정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댐파 쪽에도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요. 그러면은 댐파 쪽에도 전원을 한번 재보면은, 예, 댐파 쪽에도 삼십칠 점 칠 볼트 나오네요. 그리고 댐파 중계기 전원도, 네, 댐파 쪽 중계기도 이십사 점 구 볼트가 나오고 있고 이제 정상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소화전 쪽에도 디디하고 디디, 디디씨 플러스 마이너스. 예, 참 유튜브 찍는 사람들 참 대단하다. 동영상 이렇게 짜증나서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네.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음, 일단은 이십사 점 구 볼트, 예, 중계기 전원 디디, 디디씨도 이제 정상으로 올라왔고, 중계기 쪽에도 한번 재볼까요? 뭐, 저 위에 쟀으니까 똑같기는 하는데 그래도 모르는 분을 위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이제 중계기 쪽에서도 이십사 점 구 볼트 당 정상이 됐네요. 네, 결론은 오늘 장애가 떴던 거는
오늘은 수요일, 현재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정각입니다.